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출애굽기 오 장 이십 절부터 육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이십 절부터 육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 이름으로 말한 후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아니하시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바라는 바를, 바라는 바를 아뢰 때가 있죠. 이걸 기도라고 하는데, 기도할 때 우리가 분명히 기대하는 바가 있어서 기도를 시작을 하죠. 그런데 내가 바라는 응답의 결과가 명확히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기도를 계속하다 보면 우리가 예상치 못하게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질 때가 있죠. 예상했던 혹은 기대했던 결과는 아직 주어지지 않았는데 시간은 자꾸 흘러가는 걸 우리가 볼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때 내가 생각하는 기도 응답의 시점을 넘어서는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내적으로 갈등을 겪을 때가 있죠. 기도하는 게 쉽지 않은 순간들이 찾아오는 때가 있잖아요. 기도를 이제는 좀 멈추는 게 좋을까? 아니면 조금 더 내가 기도하면서 기다려보는 게 좋을까? 이 두 가지를 놓고 우리가 마음속으로 고민하고 갈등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울질하는 거죠. 어느 쪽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라고 하는 이 저울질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기도는 우리한테 참고 견디는 훈련을 시키는 과정이 될 때가 있죠. 기도를 시작하고 언제쯤이면 내가 기도의 결과를 보게 될 거냐, 이 보장이 없는 상태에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기도가 참 인내를 훈련하는 시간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인내하지 않으면 절대로 기도를 지속할 수 없는 순간이, 고비가 온다라는 거죠. 인내하지 못할 때 우리 마음이 결코 편치 않죠. 그러니까 기도하다가 낙심할 수 있는 순간들이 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을 곁에서 모시고 지냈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경 읽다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기도하다 보면 마음이 낙심이 되는 순간이 있다. 그런데 그때 그 낙심되는 마음을 결코 키워선 안 된다라고 하는 신신당부하는 말씀을 하시는 구절을 읽게 되는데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시는 말씀이 나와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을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어, 기도의 위기 순간이 온다라는 거예요. 기도가 결코 꾸준히 지속되기 어려운 순간이 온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어, 기도를 계속해라, 낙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시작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기도를 지속하는 거죠. 기도가 응답되기 전까지 우리가 기도를 계속하는 게 더 어려운 일인데요. 내가 생각할 때는 꽤 오랫동안 기도했던 것 같고 이쯤이면 기도한 결과가 나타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 때 우리 몸도 마음도 지치게 되잖아요. 기도가 결코 여러분 그냥 쉬운 일 아닙니다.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우리에게 요구하는 일이에요. 영적인 에너지도 마찬가지고 신체적인 에너지도 많이 요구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화가 날 때가 있고 실망스러울 때도 있죠. 내 마음을 다스리느라고 우리가 또 에너지를 많이 쓸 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버티지 못하고 기도를 멈추게 되는 때도 꽤나 있죠. 기도가 내가 원하는 거 하나님께 아뢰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저 이제 얘기했으니까 알아서 하세요 하고 뒤돌아서면 끝나는 일이 아니잖아요. 여전히 우리는 맡겼다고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이게 어떻게 될 건가를 놓고 이리저리 궁리해보고 고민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적으로 고민하고 갈등을 겪으면서 어찌 보면 우리가 이 기도라는 시간을 통해서 믿음의 단련을 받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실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좋은 방향으로 일하실 거라는 걸 믿고 계속 기도할 건지, 아니면 이쯤까지 응답이 없다고 하면 이제는 그만 포기할 때 되지 않았나 생각해서 기도를 멈출 건지, 우리가 저울질하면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을 스스로 시험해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 말씀하세요. 이런 힘든 순간을 맞을 때 저와 여러분이 끈기 있게 기도를 계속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드린 기도에 대해서 No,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사탄은 다른 마음 갖고 있죠. 우리가 기도하다가 스스로 주저앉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공격해요. 실망이 되는 마음이든 낙심이 되는 마음이든 아니면 기도 응답은 절대 없을 거다라고 하는 불신의 마음을 주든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고 갉아놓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걸 보려고 하면 우리는 참고 견디는 고된 수고를 해야 될 때가 꽤나 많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고된 길을 가실 때 참고 견디셨다라고 돼 있어요. 그냥 예수님이니까 당연히 거저 그렇게 갈 수 있는 거겠지라고 성경 표현하지 않아요. 예수님께도 그 시간은 고된 시간이었고 힘든 시간이었다. 근데 인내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수님도 버티셨다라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를 짊어지셨는가, 십자가의 고통을 어떻게 견뎌내시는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인내, 참으심, 견뎌내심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그렇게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십자가에서 너 내려와봐, 네가 구원자라며, 그럼 너부터 구원해라 라고 사람들이 조롱 섞인 말을 했을 때 예수님 그 말을 듣고 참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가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우리를 위해 자기의 생명을 내놓는 예수님의 희생은 없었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을 기대할 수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이 없는데 무슨 구원이 있겠어요? 우린 그저 이 세상을 살다가 우리가 저지른 죄의 대가를 우리 스스로 짊어지고 그렇게 살다 죽는 것으로 끝나겠죠. 우리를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려놓는 그 순간 무산되는 거예요. 그 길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그거를 안 하겠다고 하신다고 하면 우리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까지 예수님 자신에게 쏟아지는 수많은 모욕과 조롱을 참아내셨기 때문에 결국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그 자리를 지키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로 인해 구원을 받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인내가, 예수님의 견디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구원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인내 없이 이루어지는 게 없다라는 거죠. 어느 마을에 태풍이 갑작스럽게 찾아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마을에 있는 집도 또 여러 시설, 학교들이 큰 피해를 입고 다 무너져 버렸어요. 태풍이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선생님이 학교 주변을 둘러보다가 굉장히 좀 이상한 거를 하나 발견했어요. 학교 건물 전체가 다 무너졌어요. 근데 학교 건물 받치고 있던 기둥 두 개는 멀쩡하게 자리를 지키고 서 있는 거예요.
이상하다. 다 무너졌는데? 다 부서졌는데? 왜 이 나무 기둥 두 개는 버티고 있지? 하고 생각하고 이제 조사를 해봤어요. 도대체 이 나무가 뭐길래 여기에 이렇게 꼿꼿하게 버티고 있냐? 근데 이리저리 알아보니까 이 나무 기둥이 어디서 왔는지를 알게 된 거예요. 이 나무 기둥 두 개는요, 바다에 심겨져서 거기서 자라고 있었던 나무인 거예요. 모진 비바람 맞으면서 견디고 있던 그 나무, 그 나무를 베다가 학교 건물 짓는데 기둥으로 쓴 거예요. 수많은 시간 동안 이 나무가 자랄 때 이리저리 풍파를 맞으면서 버티고 견디고 쓰러지는 싶다가 다시 또 일어서고 이런 거를 반복하다 보니까 태풍이 왔을 때 태풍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무가 쓰러지지 않고 부서지지 않고 버티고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낙심할 수 있는 상황에 있지만 믿음으로 단련을 받으면 견디는 힘을 갖게 되는 거죠. 기도가 결코 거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를 할 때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 믿음으로 인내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 또한 우리 힘만으로 마음에 결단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려면, 그리고 기도를 지속하려고 하면 기도하는 것에 담겨있는 신비로운 두 가지 사실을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서 있을 때, 아, 기도하는 거 내가 멈추면 안 되겠다라는 용기를 얻을 수 있고 지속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데요. 오늘 설교 제목이 기도의 신비입니다. 도대체 기도가 뭐가 신비하다는 걸까요? 어떤 게 기도할 때 우리에게 신비롭게 여겨지고 다가올 수 있는 걸까요? 첫 번째 기도에 담겨있는 신비로운 모습은 뭐냐 하면, 기도를 아무리 해도 상황이 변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모든 걸 바꿔놓으신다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동안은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기도가 무익한 거 아니냐, 아무 소용 없는 거 아니냐, 기도 무용론을 얘기할 수 있는데 결국 하나님이 모든 걸 바꾸시는 걸 보게 되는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이 끓는 걸 보면 구십구 도까지는 물이 안 끓잖아요. 백 도가 돼야 끓죠. 구십구 도까지 물의 온도가 상승되는 그 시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아무것도 안 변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지만 결국 백 도가 딱 되는 순간 팔팔 끓어오르면서 물의 양이 많으면 넘쳐버리기까지 하죠. 증기기관차도 똑같대요. 수증기 게이지를 점점 이제 불을 떼서 올리는데요. 이백십이 도까지는 올라야지만 이제 증기기관차가 움직이기 시작한대요. 이백십일 도까지는 아무리 올려봐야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정확히 그 온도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끓어오르는 수증기가 차오르는 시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불을 떼는 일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야, 그래야 무언가 변화가 생기고 움직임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 전까지는 아무 변화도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기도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때가 오랫동안 지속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를 시작한 순간부터 어떤 변화가 보이기를 바라지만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라는 거죠. 어떤 경우는 상황이 그대로가 아니라 오히려 기도하기 전보다 더 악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차라리 기도하지 않았다면 좋았겠다, 괜히 헛수고했다라고 여겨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 이끌어, 에서 이끌어내려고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이란 두 사람을 세우셨잖아요. 두 사람이 하나님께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가지고 바로왕 앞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바로왕과 만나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이 백성을 당신의 손에서 구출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백성 내보내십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당당하게 선언하고 나왔죠. 네, 당당하게 그 만남을 가진 이후부터 이스라엘 백성의 삶이 점점 어려워졌죠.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과 오랫동안 나눴던 대화 이후 바로왕 찾아갔는데 바로왕과 만난 이후부터 이스라엘 백성의 삶이 점점 피폐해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라 모세와 아론에게는 기대가 있었을 거예요. 바로왕이 그 즉시 응답하지 않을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굴복하지 않을까. 근데 아니었죠. 바로왕의 반응이 정반대였잖아요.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을 전보다 더 가혹하게 대했죠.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칭찬과 감사의 말을 듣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바로왕 만나고 난 다음부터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듣게 됐잖아요. 모세가 이 상황을 보면서 기가 막혀가지고 하나님 앞에 불평을 털어놨죠. 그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에요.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이 기도하는 중에 주셨던 말씀대로 선언했는데 그 다음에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모세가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 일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제가 하나님하고 기도하면서 대화할 때 분명 이렇게 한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왜 바로왕의 반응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 반대로 가는 겁니까? 왜 하나님은 이 상황에서 아무 액션도 취하지 않으세요? 제가 바로왕 만나기 전에 그의 마음을 설득시켜 놓고 제가 말을 선포하는 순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결과가 나타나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모세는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 자신을 바로왕에게 보낸 목적이 이스라엘 백성이 당하고 있는 지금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거 아닙니까? 라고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를 보내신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이 오히려 더 힘든 시간을 보내는 거, 이게 지금 맞는 겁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어찌 보면 따져 묻고 있는 거죠.
누가 보더라도 지금 상황이 나쁜 상황에서 좋은 방향으로 바뀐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더 악화되어 버렸잖아요. 이 말을 듣고 하나님이 뭐라고 모세한테 대답을 해주시나요? 하나님의 대답은 굉장히 간결했죠. 모세야, 결국 모든 게 다 바뀔 거야. 이렇게 얘기를 두 번이나 반복해서 하셨어요. 악화된 것처럼 보이는 이 상황이 결국에 백팔십 도 바뀌어서 내가 너를 통해 하겠다고 하는 그 일이 벌어지는 걸 네가 볼 거야 라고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육 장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두 번 반복해서 얘기하시죠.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어쩔 수 없이 하게 될 일이 있다라고 얘기하셨어요. 바로 왕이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거다라고 말씀하셨죠. 여기서 말하는 강한 손은 누구의 손일까요? 여러분, 모세 손인가요? 아론의 손인가요? 아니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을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바로 왕의 완고한 마음을 꺾어버릴 수 있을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진 손, 누구의 손인 건가요? 하나님 손이에요. 지금 모세에게 또 한 번 기도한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걸 이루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손이 바로 이 바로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한 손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걸 바꿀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꾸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백도가 될 때까지는 물이 끓지 않는 것 같은 것처럼 하나님의 때가 차지 않을 때까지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오면 그때가 올 것을 믿고 참고 견디면서 기도를 계속하고 있으면, 기다리고 있으면 그 인내하는 것에 대한 결과를 보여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 인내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어려운 훈련 코스인 거죠. 결과는 원하는 대로 가지 않는데요. 오히려 정반대로 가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제가 이 믿음을 지키면서 기도해야 됩니까? 라고 우리가 묻는다면 하나님의 대답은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기도해. 그래도 기다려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훈련이 이때로 끝났을까요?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무사히 빠져나온 다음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참고 기다리는 것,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견디는 훈련을 계속 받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낸 걸 후회하죠. 그래서 강력한 전차 부대, 기마 부대를 쫓아보냅니다. 정예 부대를 쫓아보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꼼짝없이 추격당하는 상황이 됐어요. 결국에는 코앞까지 이집트의 군대가 다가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앞에 홍해를 앞두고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돼버렸어요. 뒤에는 칼과 창을 들고 달려오는 군대가 있고 앞에는 물이 가로막고 있는데 그냥 건널 수 있는 그런 바다가 아닌 거죠. 배도 없고 갈 길이 없는 거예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해달라고 기도하죠. 상황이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셔서 애굽을 나왔으니까 이제는 그러면 편한 길 가겠지 했는데 이제 또 한번 죽을 길을 마주하는 거예요. 애굽에 있을 땐 그나마 노예 생활이 고되긴 했지만 생명의 위협은 받지 않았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는 죽을 것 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모세를 통해 해주신 말씀이 있죠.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 뭔가요? 가만히 있으라는 게 무슨 뜻인가요? 이 위태로운 순간을 참고 견디란 말씀이잖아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는 이스라엘 백성이 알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래도 가만히 있으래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우리의 마음은 요동치면서 뭐라도 해보려고 애를 쓰게 되죠. 소용없는 줄 알면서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또 우리가 진이 빠지고 힘들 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래, 견디는 것 자체가 힘든 줄 안다. 그런데 참고 견뎌라 라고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꾸실 거니까 네가 지금 있는 그 자리 가만히 잘 지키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기도하다가 낙심이 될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아서 답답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는 자리를 지켜라. 내가 일하는 것을 볼 때까지 참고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으면 나도 모르게 스스로에게 물을지도 몰라요. 그런다고 뭐가 달라져? 참고 견딘다고 뭐가 달라져? 라고 얘기하고 싶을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인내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여러분 분명하게 달라지는 거 있습니다. 달라지는 게 있어요. 그게 두 번째로 기도에 담겨있는 신비로운 모습인데요. 그건 뭐냐면 육신의 눈에는 변하지 않는 상황만 계속적으로 보이겠지만 결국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떴을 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신 결과만 보여주시는 게 아니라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눈까지도 열어주신다라는 거죠. 상황이 변하기 전에 상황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과 관점이 먼저 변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불신의 눈으로 바라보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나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신 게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될 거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보다 더 열심히 부지런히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이 그때부터 보이기 시작할 거라는 거예요. 도대체 뭐 하고 계신 겁니까? 라고 따져묻는 모세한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딱 그 말씀이었죠. 나 일하고 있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여러분, 하나님 아무것도 안 하시는데 바로에게 하는 일이 보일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니까 그걸 볼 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 가만히 계시지 않았어요. 다만 우리의 눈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보이지 않았을 뿐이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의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하면 하나님은 그저 가만히 계시고 침묵하는 것밖에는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낙심해서 기도를 멈추게 되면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기는 더더욱 어려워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낙심이 될 때 더더욱 참고 견디면서 기도를 계속해라, 믿음의 눈을 달라고 기도하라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눈이 생겨서 보이지 않게 일하신 하나님의 손이 이루시는 결과들을 보라는 거예요. 보여주실 때 보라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육신의 눈으로 그냥 보는 것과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의 차이죠. 똑같은 자리에 있지만 그냥 보이는 대로 보는 사람과 보여주려고 하시는 것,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그런 예가 있죠. 지금의 시리아인 아람 나라의 왕이 대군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정복하러 왔어요. 밤에 기습적으로 군대를 동원했습니다. 그리고 온 성을 다 둘러싸버렸어요. 포위가 된 거예요. 오갈 수가 없어요. 나가지도 들어가지도 못해요. 다음날 아침에 엘리사 선지자 모시고 있던 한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성 밖을 보는데 성 밖에 아람 군대가 둘러싸가지고 빽빽히 어, 주변에 들어차 있는 걸 보게 된 거예요. 깜짝 놀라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가죠. 그리고 그 사람이 얘기해요. 이제 우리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이 자기를 보좌하는 사람한테 뭐라고 얘기하나요? 얘기하지 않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발 저와 함께 있는 이 사람이 하나님이 지금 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좀 뜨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요. 정확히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자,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엘리사가 들어가 있는 성을 아람 군대가 둘러싸고 있는데 그 주변을 또다시 하나님이 보낸 불말과 불병거가 둘러싸고 있는 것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엘리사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군대가 훤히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같은 자리에서 그 밖을 바라보는 엘리사의 사환이라고 불리는 사람에게는 그 하나님이 보내신 군대가 전혀 보이질 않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성을 둘러싸고 있는 아람왕의 군대만 훤히 보이더라는 거죠. 그런데 엘리사가 기도한 이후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사환의 영적인 눈을 띄워주셨죠. 그랬을 때 엘리사가 보고 있던 하나님의 군대의 모습이 그의 눈에도 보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고 기도를 계속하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일하고 계시는 것 우리 눈으로 보게 하려고, 우리한테 기도 멈추지 말라고, 참아라, 견뎌라, 거기에 있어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육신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시려고 우리에게 인내하며 기도할 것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험한 꼴, 나쁜 꼴 보여주려고 참아라, 기다려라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 네가 기대했던, 아니 네가 기대했던 이상을 내가 보여줄 건데 그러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러니 기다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인내하면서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여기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멈추지 않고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요구하시는 이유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은 그래서 이렇게 우리에게 기도하는 사람들 향해서 약속해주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죠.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기 위해서 깨달아야 될 두 가지 기도의 신비, 저, 제가 여러분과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요, 아무리 우리가 기도해도 상황이 변하지 않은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꾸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가 육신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비로소 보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기도의 신비를 우리가 마음에 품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보기 위해서 인내하면서 기도의 자리를 굳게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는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힘든 자리를 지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고요. 기도는 믿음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을 참고 견뎌서 끝까지 감당하는 일하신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하나님, 이젠 제가 정말 하나님 눈으로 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일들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